오늘 말씀의 제목을 어린이를 주님께 데리고 오자 하는 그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끝날 때 시간이죠. 끝날 시간이 된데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는가 여러분들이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오늘 은혜로운 말씀이 주님께서 준비하신 줄 믿고 여러분 기대하시고 말씀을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인생 사례에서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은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언뜻 생각해 보면은 내 뜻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은, 그러나 하나하나 곰곰이 따져보면은 내 뜻대로 되는 일이, 되었던 일이, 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우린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식 농사만큼 뜻대로 되지 않는 일도 없습니다. 들에서 일하는 농부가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땀을 흘려 일을 하면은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둡니다. 그러나 자식 농사는 그렇지 않아요. 정성을 쏟는다고 너무 지나치면은 오히려 잘못됩니다. 아이들이 분노를 일으킵니다. 아이들의 자신감이 결여됩니다. 매사에 책임감이 없어서 우물쭈물합니다. 때로는 정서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고 간섭하지 않아도 잘못됩니다. 천방지축이 됩니다. 무절제하게 됩니다. 버릇이 없어집니다. 나쁜 길에 빠집니다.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자식을 잘 키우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과거 어느 때보다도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시설, 장난감과 도서, 그리고 생활용품, 먹거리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TV에 보면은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그런 육아 프로그램이 인기리에 방송될 만큼 육아 문제는 그리 쉽지 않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육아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아이들이 보이는 문제 행동의 원인은 대부분이 부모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문제이지 아이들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렇게 진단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부모들의 과잉 보호, 부모들의 과잉 기대, 일관되지 않은 양육 태도, 어떤 때는 이렇게 알았다가 어떤 때는 저렇게 알았다가 일관되지 않은 양육 태도, 그리고 심한 감정 기복, 부모님들이 자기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흥분하고 다운되고 up down을 반복하고, 그리고 자녀를 자기의 소유인 양 소유물로 하는 것, 겉과 속이 다른 태도, 겉으로는 번지른한데 속으로는 그렇지 않은 것을 아이들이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윤리적인 태도, 그 도덕적인 태도를 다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아이들을 노엽게 만들고 병들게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새벽 기도 때 사무엘하를 묵상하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3장에는 다윗의 첫째 아들인 암논이 그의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성폭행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 결과 다윗의 셋째 아들 이복 형제인 압살롬이 앙심을 품고 이복 형인 암논을 살해합니다. 압살롬은 다윗 왕의 분노를 사서 외갓집에 가서 망명 아닌 망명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윗 가정이 풍비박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거친 광야를 지날 때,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망명 생활할 때는 그런 일이 성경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왕이 되고 그리고 모든 일들이 잘 된다 할 그때 이런 문제가 불쑥불쑥 터져나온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을 새벽기도 때 묵상하면서 우리 교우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집안의 제사장으로서 예전에 그가 밧세바를 범하고 회개했을 때처럼 눈물로 침상을 띄웠더라면은 암논의 잘못은 내 잘못입니다. 암논이 저렇게 된 것은 내가 잘못했기 때문이다라고 회개했더라면은 어떤 결과가 그 가정에 나타났을까? 제가 새벽 기도를 인도하면서 우리 교우들에게 질문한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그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집 안의 제사장으로서 성경은 그 가정의 가장을 제사장으로 여깁니다. 축복과 저주를 할 수 있는 제사장으로 여겨요. 아버지 다윗이 집안의 제사장으로서 예전에 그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지적받았을 때 회개했던 것처럼 눈물로 침상을 띄우면서 암논이 저렇게 된 것은 내 잘못입니다. 암논의 잘못은 내 잘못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했더라면 어떤 결과가 그 가정에 빚어졌을까?
어쩌면은 형제 사이의 분노는 가라앉고 다시 그 가정에 평화가 깃들지는 않았을까요? 자식은 전적으로 부모의 책임입니다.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자꾸만 자식에만 관심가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적나라하게 드러나면서 나는 하나님 뭐가 잘못됐기에, 뭐가 하나님 마음에 안 들기에, 뭐가 하나님 마음을 아프기에 우리 자식들이 저렇게 됩니까? 이런 깨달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우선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예수님께 데려온 어린아이들은 누구일까? 어떤 종류의 아이일까? 먼저 관심이 가고, 그 다음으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어린이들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에 관한 것입니다. 그 어린이들을 대하는 그 3절밖에 나오지 않지만 그 3절에 어떤 사람은 어린이들을 적대하고 어떤 사람은 어린이들을 환영하고 어떤 사람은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왔는데, 이런 이야기가 그들의 태도에 대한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 됩니다. 오늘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 데려온 어린이들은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아무래도 이 어린이들은 병약한 어린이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마태복음 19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19장 13절에 보면은 그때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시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 그때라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온 어린 아이들은 병약한 어린 아이들일 가능성이 많지요. 그 당시 이스라엘 풍습에 의하면은 여자와 어린이들은 한 인격체로 취급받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이 어린이들은 병약한 어린이들이에요. 어떤 어린이는 소아마비로 뒤퉁뒤퉁 다리를 절었습니다. 어떤 어린이는 고개를 뒤로 젖히고 눈에 흰자위를 드러냈습니다. 어떤 어린이는 젓가락처럼 가는 다리로 불룩 튀어나온 배를 힘겹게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어린이는 살갗이 접힌 부위마다 물집이 생겨 긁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것만 말하지만은 그 어린 아이 중에, 예수님께 온 어린 아이 중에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아픈 아이들도 있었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천대를 받았겠습니까? 그런 어린이들이 예수님이 말씀하는 자리에 한두 명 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어린이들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어린이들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죠. 오늘 마태복음 19장 13절 하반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꾸짖거늘 하면서 꾸짖는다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꾸짖는다 하는 동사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어 내쫓을 때 사용했던 단어, 동사, 바로 그 단어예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행위를 제자들이 엄하게 나무라고 거절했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 제자들은 될 수 있는 대로 조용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예수님의 말씀 사역을 돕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여자와 어린이를 무시하는 그 당시의 풍습대로 어린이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얘들은 저리 가라, 아이들은 저리로 가라 하는 태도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특수한 지위, 특수한 관계를 무슨 권력 권세로 여기고 완장찬 의식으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제자들은 어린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들을 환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세요. 오늘 마태복음 19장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여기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해서 이런 사람은 어린이들을 말하는 거죠. 천국은 이 어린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라 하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은 어린이들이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어린이의 특징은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하는 것이 어린이 특징이 아니겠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의 일입니다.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광대한 제국의 신민들은 누구든지 자신이 만든 우상에게 절해야 한다는 조서를 반포합니다. 다니엘서 3장 6절에 나옵니다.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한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우상에게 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경노했습니다. 왕이 그들을 신문합니다. 그때 청년들이 이렇게 대답하는데 다니엘 3장 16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오늘 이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한 얘기는, 그 요지는 확실합니다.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져 주시든지 아니면 건져 주시지 않든지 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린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뜻을 따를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건져 주셔도 아멘이요, 하나님이 건져 주시지 않아도 아멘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항상 선하고 좋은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풀무불에 다 죽는 것이 아버지 뜻이라면은 그 뜻조차도 우리에게는 선하고 좋은 것이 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했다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심야기도 때 말씀드린 이야기입니다. 국민일보 이태영 기자가 쓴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글의 내용입니다. 제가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들고 있던 테니스채를 갑자기 떨어뜨려서 마치 힘이 빠진 것처럼 테니스채를 떨어버렸어요. 커피잔을 놓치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다가 커피를 자기도 의식하지 못한 것 같아 툭 떨려 커피를 쏟아버리고 말았어요. 몸이 축 늘어졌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종교개혁가 전문가인 남편이 박사 논문을 마치기 8개월 전의 일이었습니다. 목 디스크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병원에 갔어요. 근위축증, 불치병이라는 겁니다. 청천벽력. 남편 정채도 박사가 본격적인 투병 활동을 시작하면서 정정숙 박사와 일남 일녀는 중증 환자 가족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첫째 아들은 8살, 둘째 딸은 2살 때부터 남편은 침대에서 누워 지냈습니다. 가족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매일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족 오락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자가 매일 감사 일기를 썼습니다. 이들 가족의 칠판과 벽에는 감사가 적힌 내용물로 그득했다는 거지요. 감사는 거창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편은 그제는 밤새 20번 깨었는데 어젯밤에는 10번밖에 일어나지 않아 감사합니다 라고 쓰기도 했다는 거예요. 환경은 열악했지만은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중증 환자의 집에서 행복의 냄새가 났습니다. 투병하면서 남편은 천국에 들어갈 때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은 늘 죽을 때를 알려달라고, 하나님 내가 죽을 때를 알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삶을 정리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였습니다. 4월에 죽는 꿈을 꾼 남편은 영원한 이별을 준비했다. 몸이 급격히 나빠졌다. 그해 5월 1일부터 남편은 유언 편지를 썼다. 남편이 구술한 것을 부인이 대필했다. 죽기 전 마지막 8일간 관계를 정리했다. 자녀를 불러 용서를 빌고 축복했다. 얘들아, 멋지게 살다가 멋지게 천국서 만나자. 아빠는 천국의 삶이 정말 기대가 된단다. 천국에서 너희들을 지켜보고 기도할게. 아들에게 용서를 빌고 이후 딸에게 말했습니다. 제인아, 혹시 아빠 때문에 속상하고 화난 일 있으면 말해줄래? 사과하고 싶어. 제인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사실 나는 아빠 때문에 너무 화난 적이 많았어. 중요한 순간에 아빠는 언제나 없었지. 한 번도 소프트볼 경기에 응원 오지 않았을 아빠를 원망하기도 했어. 아빠는 너무나 그곳에 가고 싶었지만은 아파서 못 갔단다. 대신 언제나 너를 위해 기도했어. 그러나 너무 미안하다. 용서해 주렴. 온 가족이 펑펑 울었다. 3일 후 정태도 박사는 영원한 하늘나라로 갔다. 향년 46, 46세. 제니는 지난해 하버드 대학교 국제정치학과에 입학했다. 아빠의 사랑이란 주제로 에세이를 썼다. 하버드 대학 입학사정관이 제인에게 편지를 썼다. 너는 정말 좋은 아빠를 뒀더구나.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너는 어떻게 이 많은 성취를 할 수 있었니? 너를 꼭 우리 학교에 데려오고 싶구나. 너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도와주고 싶단다. 그것은 아빠의 선물이었다. 하나님은 절대 선하시다. 이렇게 그 글이 맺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선하시다. 천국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의 것임을 믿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9장 13절에 보면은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아마 어린이들을 데리고 예수께로 온 사람들은 부모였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병약한 어린이들을 외면했을지 모르지만은 부모는 그럴 수가 없었지요. 부모보다 자식을 사랑하는 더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 부모는 자식들을 학원으로, 놀이터로, 관광지로 데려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교회로 데리고 왔어요.
자녀들을 교회로 데리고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전 교회에서 이런 상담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교육 담당 부목사였기 때문에 저한테 아마 이런 상담을 했겠지요. 대학에 들어간 딸이 교회 갈 생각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고등학교 때 엄마는 딸이 교회에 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말했답니다. 얘야, 바쁠 때는 잠시 교회 나가는 것이고 대학 입학하고 나서 열심히 다녀라. 그런데 대학에 들어간 딸에게 교회 가자고 했더니까 이렇게 엄마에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엄마, 나 지금 바빠요. 동아리 모임도 해야 되고 학점 따르면 주말에 친구와 프로젝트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목사님? 이게 상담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엄마가 딸에게 그렇게 가르쳐 왔는데, 오늘 본문에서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사람들은 부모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본문 내용을 정리합니다. 3절밖에 안 되는 내용이지만은 우리가 묵상을 하고 또 상상을 하면은 이렇게 얘기거리가 좀 많아졌죠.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마음에 많이 와닿는 말씀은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왔다 하는 그 말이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이 말씀이 본문을 읽을 때 새삼스럽게 눈에 들어왔어요. 뭐 예수님께 사람이 왔다, 예수님께 아이들 데리고 왔다, 이게 뭐 성경에 나올 만한 얘기가 아니겠어요? 익숙히 볼 수 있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본문을 읽을 때 새삼스럽게 저희 눈에 들어왔습니다. 컴퓨터와 핸드폰으로 인한 게임과 오락으로 우리 어린이들의 심령이 메말라 가고 있어요. 우리 어른들의 심령이 메말라 가듯이 우리 아이들의 심령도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없는 교회가 70%가 된다는 거예요. 10교회 중에 7교회는 교회학교가 없다는 겁니다. 교회학교 없으니까 교회학교 선생도 없죠. 예산도 안 들어가겠죠. 왜 그럴까요? 어린아이가 없어서일까요? 출산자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농촌교회라면 그런 얘기가 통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어린아이들이 교회에 가지 않고 자기 방에서 카톡이나 컴퓨터 오락을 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성도의 가정은 그런 가정과 다를까요? 온갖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자녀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됩니다. 오늘 에베소 6장 4절 우리가 교독문으로 읽었던 말씀이죠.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신학자 벵겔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위에 모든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도 어떤 상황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무시한 사람, 하나님의 그 삶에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위의 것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돈도 두렵고 사람도 두렵고 직장도 두렵고 상황도 두렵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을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으로 키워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간증을 자주 합니다. 우리 아들들과 손주들에게 유언으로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죽을 텐데 아이들에게 뭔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손 붙들고 잘 살아라 이렇게 끝낼 수 없잖아요. 뭔가 내가 삶을 살면서 중요하게 여겼던 것, 중요한 가치, 소중한 가치, 그 가치를 우리 자식들에게 얘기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마음에 담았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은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이다. 예수님이 생명이다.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 꼭 믿어라. 나는 높은 지위를 얻어라. 많은 재물을 모아라. 명망가가 되어라. 이런 요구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잘 믿으라고 저는 유언으로 하고 싶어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저의 간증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여러분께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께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를 어디로 이끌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자녀들을 어디로 데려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식들을 복받고 살게 하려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일을 먼저 서둘러 가르쳐야만 됩니다.
여러분, 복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우리가 찬송가 1장에 고백하는 고백이 뭐냐면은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1장에 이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는 찬송을 넣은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가 한 640여 곡 중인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찬송이라고 생각해서 첫 번째로 넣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찬송가를 쭉 펼쳐놓고 제비뽑기를 해서 1장에 넣은 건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시편 150편 중에서 가장 이 시편을 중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 1편을 넣은 것처럼 찬송가 640곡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 이건 꼭 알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찬송가 1장이라고 우리가 안다면은 찬송가 1장의 고백이 뭡니까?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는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복의 근원을 외면하고 어디에서 방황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만복의 근원인 하나님을 제외하고 어디로 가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안내하고 있습니까? 그게 바른 겁니까? 그게 하나님으로 축복을 받은 우리 자세입니까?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로 돌아오는 결심과 선한 결심을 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손자 손녀의 손을 잡고 너 예수 꼭 믿어라. 이게 할아버지의 손이다. 이게 할머니의 손이다. 그렇게 눈을 똑바로 뜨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그렇기 때 그 아이들이 커가면서 우리 할아버지가 눈을 똑바로 뜨고 예수 믿으라고 그랬지, 우리 할머니가 눈을 똑바로 뜨고 이게 할머니의 소원이라고 그랬지 하면서 돌아올 거 아니냐 이 말이죠. 그런 선한 결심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